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찜입니다. 네, 오늘은 라르도스 온라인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RPG 게임이고요. 예, 직업별도 상당히 다, 다양하게 있습니다. 예, 보니까 음, 위에 보이죠? Warrior, 마검사, hunter, wizard, bishop, thief, assassin. 예, 참고로 tutorial이 있었는데, 예, 너무 길어서 제가 그냥 그 부분 생략하고, 예, 지금 본격적인 것만 이제 방송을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warrior, warrior는 검사, 이제 검 들고 공격하는 거고, 저는 이제 거, warrior를 하겠습니다. 마검사. Warrior 말고 마검사로 하겠습니다. 가찜티비님 어서오세요. 라르도스 온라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찜티비님이 선택하신 직업은 warrior입니다. 오케이. 네, 마검사로 하겠습니다. 저는 마검사로 선택. 네, 일반 엠피 포션 다섯 개 이렇게 다 했습니다. 예, 선택하니까 이제, 예, 장비가 바뀌었죠? 갑옷도 이제 입고, 예, 검도 하나 들고 있고요. 여기가 이제 마을인가봐요. 예, 남쪽 사냥터. 예, 위에가 북쪽, 아래가 남쪽. 예, 사냥터부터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우, 사냥터로 오니까 배경음악이 상당히 이제 경쾌해졌습니다. 예, 공격. 여기 이제 검 버튼을, 예, 눌러주면 공격을 할 수 있고요. 레벨 일짜리 다람쥐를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아, 예, 굳이 계속 이렇게 클릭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누르고 있으면 공격을 하네요. 다람쥐가 이렇게 쓸 줄 몰랐네요. 그리고 라르도스 온라인 게임은 네코랜드를 이용, 이용해서 만들어진 알피지라서 그냥 이 게임만 어플을 받아서 될 게 아니고 네코랜드를 다운을 받아야 하실 수 있어요. 예, 그리고 포션을 지금 여기, 여기가 이제 포션 창인 것 같은데 맞죠? 여기다 포션 올리겠습니다. 일단 레벨이 낮으니까 포션이 지금 다양하게 크기 순서대로 있는데 제일 낮은 거부터 이제 하겠습니다. 예, 또 여기 표시를 눌러주면 꺼지죠.
이건 뭐지? 아, 레벨 삼십부터 쓸 수 있는 그 스킬이고, 이것도 스킬인가 봐요. 이건 레벨 십부터 쓸 수 있고 레벨 이십부터 쓸 수 있고. 지금은 아무 스킬을 쓸 수가 없네요. 그냥 노가다입니다. 노가다. 그냥 무조건 썰어야 돼요. 레벨 십까지는 일단은 썰어야 스킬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픽도 괜찮고 움직임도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잘 움직이죠? 예, 그리고 가방에 이제 천팔백육십일 시드가 모였는데 이게 돈인 것 같아요. 음, 일단 네, 와, 지금 화면에 떡상상한이라고, 와, 무슨 큰 드래곤을 지금 데리고 다니거든요. 이 사람 레벨이 삼십입니다. 삼십일 됐네요, 방금. 근데 왜 여기 레벨 일 사냥터에서 지금 사냥을 하고 있는 거죠? 앵벌이 하는 건가? 아니, 원래 알피지나 온라인 게임은 그런 게 있어요. 고렙들이 착용템을 이제 저렙인 척하고 이제 저렙 던전이나 마을에 가서 예, 사람들의 그 심리를 하는 게 있죠. 근데 이 게임은 레벨이 지금 보이거든요, 그냥. 따로 이제 뭐 가릴 수가 없는 부분인데, 예, 이 사람은 이렇게 다니고 있네요. 아니면 자기 자랑? 자랑하려고 할 수도 있죠. 아, 내가 이 정도 된다. 얘들아, 한번 봐라. 그렇죠. 자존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 이거 다이아몬드는 뭐지? 어, 큐브. 이거는 이제 현질로 해서 이렇게 하는가 봐요. 근데 저는 현질에 대해서 결코 좋다고 생각 안 해요. 왜냐면 현질은 낙하산이죠. 이 게임의 진정한 재미를 느낄 수가 없어요. 낙하산 타고 바로 그냥 끝까지 가버리니까 이런 식으로 사냥해서 일일이 키우는 재미도 있거든요. 이런 게 게임의 재미가 아니겠습니까? 물론 뭐 개인 이제 마인드에 따라 이제 틀릴 수가 있는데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노현질이 좋죠. 네, 지금 뭐 계속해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음, 이제 사냥은 그만하고 마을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냥은 이쯤 하고, 네, 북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이제 마을 왔거든요. 음, 시드. 아까 시드가 돈이죠. 미니맵이 없나봐요. 어? 뭐야, 뭐야? 뭐죠, 이 사람? 카운가요? 샌드백. 아, 말 그대로 이제 샌드백. 네, 샌드백이군요. 아니, 운영자? 오엑스키즈 이벤트 운영자? 네. 이벤트가 시작되지 않았거나 더 이상 입장이 불가능합니다. 이거 뭐야? 끝났네요. 아직 하지 않거나. 선착장. 여기 보세요. 네, 이런 식으로 마을에 이렇게 딱 서 있거든요. 이게 이제 자기 만족이죠. 자존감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와, 드래곤 멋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저에겐 그게 힘이 됩니다. 방송하는데 많이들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선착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낚시터. 앞으로 가도 낚시터, 위로 가도 낚시터. 아, 위로 가야 되네. 자, 위로 가서 왼쪽 티켓 판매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어서오세요. 티켓 판매원 조우입니다. 티켓을 사야 되나봐요. <gasps> 뭐야, 출항서가 그레난디오스가 이천 시드. 나 이천이백오십이 시드밖에 없는데? 어, 일단 사보겠습니다. 네, 샀습니다. 그러면 낚시터로 한번 가보시죠. 와, 지금이 참 낚시철 아니겠습니까? 와, 낚시하는 사람 진짜 많네요. 근데 이게 낚시를 어떻게 하는 거지? 낚싯대를 또 구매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낚시를 하고 싶어하는 양? 고양이네요, 고양이. 맞네요. 낚싯대랑 미끼를 구매하라고 하네요. 상점 이용. Oh my god. 낚싯대가 만 시드. 아이고, 낚시를 할 수가 없네요. 지금 여기 딱 봐도 낚시하는 분들이 보면 레벨이 전부 다 높고 부자들처럼 보이죠? 와, 이 사람 보세요. 레이저, 레이저 검 들고 있습니다. 와, 왼쪽으로 한번 가볼까? 아, 여기도 그러니까 낚시하는 곳이 한 군데, 두 군데, 두 군데로 나눠져 있네요. 와, 여기는 레벨이 전부 다 백 대가 넘어갑니다. <laughs> 아이디 위에 뭐 해적, 여기는 이제 길드 이름인 것 같아요. 와, 정예.
저는 이제 레벨이 육인데. 아니 근데 여기는 왜 레벨이 육인데 여기 캐릭터에 보이지는 레벨은 왜 일, 일이라고 나오죠? 저는 레벨이 육인데? 다시 마을로 와보겠습니다. 일단 앵벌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방금 낚싯대 그거 입장권 산다고 다 써버렸거든요. 아니 근데 왜 이랬지? 왜? 아니 왜 이래? 어, 이게 말이 좀 안 됐습니다. 됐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네요. 자, 이제 선착장을 갔다 왔고요. 맵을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동쪽으로 광산 입구, 북쪽 사냥터. 북쪽 사냥터를 한번 가볼까요? 아까 남쪽 사냥터를 갔다 왔으니까 북쪽 사냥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떤 몬스터들이 있는지. 오! 여기 벌이에요, 벌. 어, 죽는다, 죽는다. 어, 다시 말로 가겠습니다. 어우, 죽을 뻔했다. 다시 포션을 지정하고요. 예. 예, 됐습니다. 다시 가겠습니다. 피 채웠으니까. 와, 이거 다구리에요. 아, 포션이 이게 자동이 아니네요. 제가 클릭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컨트롤 하는 재미가 있네요. 와, 죽겠습니다, 제가. 아, 칸 보이시죠? 약이 없어요. 약이 없어서 싸우질 못하겠어요. 그러면 포션을 좀 사겠습니다. 에이치피 포션. 어, 어디 갔지? 음, 물약상점 여기 있네요. 안녕, 나는 슈라고 합니다. 좋은 물건만 판매하고 있지요. 네, 상점이요. 네, 오십 시드. 하나에 오십 시드입니다. 자, 이백오십 시드가 있으니까 다섯 개 살 수 있네요. 오, 이십오. Max, 아, 그냥 max 누르면 되네. 오케이. 자, 너희 새끼들 벌 잡으러 다시 가겠습니다. 복수하러 가겠습니다. 근데 너무 세다. 이거 갖고 안 될 것 같은데? 그쵸, 여러분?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와, 레벨 일인데 엄청 강하네요. 세 마리가 뭉쳐있어서 그런가? 남쪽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데요. 일단은 북쪽으로. 레벨로 보여주는 건 같지만 좀 더 세다는 거. 그리고 강산은, 강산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강산도 아무래도 이거 앵벌이 하는 것 같은, 앵벌이 하는 곳인 것 같아요. 아, 맞네요. 응? 최강을 왜 종료하지? 클릭하니까 바로 종료를 하네요. 아, 맞아요. 여기는 앵벌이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왼쪽 채팅창을 보면 채강을 시작합니다. 채강 중. 채강을 시작합니다. 채강 중. 곡괭이가 부족합니다. 슈다한테 가서 구매해서 오시기 바랍니다. 아, 곡괭이를 또 사야 되나 봐요. 슈다. 근데 지금 돈이 없는데? 돈이 없어요. 아까 그 입장권을 사는 게 아니었나 봐요. 여러분 참고하세요. 바로 낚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돈이 만 시드가 적어도 한 만 오천 시드가 있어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광을 캐기 위해서는 슈다 엔피씨한테 가서 예, 곡괭이를 사야 돼요. 그리고 여기 위에는 파티 보스 던전이라는 엔피씨가 있고요. 개인 보스 던전 엔피씨가 있습니다. 시드맵, collect 상점, 쇼인드. 예, 아까 광 캐는 데는 음악이 참 부드러웠죠, 음악이. 예, 일단은 제가 갖고 있는 무기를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어차피 칼 요거 필요 없거든요. 오! 천백오십 원! 오! 돈 많이 주네. 야, 이거 너무하다. 아까 이천 시드 주고 샀는데 지금 대팔라니까 이백 시드밖에 안 주네요. 에라이. 그럼 누가 파냐? 네, 목검 팔겠습니다. 네. 동물 가죽 사고 이런 건 놔둬보겠습니다. 재료인 것 같으니까. 아, 나 미치겠네. <laughs> 들고 있는 칼을 팔아버렸네요. 아니, 어떻게 착용템을 팔 수가 있죠? <laughs> 아니, 원래 착용템은 이거 팔 수가 없는데? 아, 이제 게임을 더 이상 할 수가 없겠네요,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한 거를 참고하셔갖고 잘 하시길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 하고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